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중고차 수출, 어, 중고차를 외국으로 수출 보내는 차사는 빨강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담을 차량은 아마 중고차 수출에서 처음이지 않을까 싶은 차종인데, 이게 예, 이제 매장에서 판매한 게 아니고 영업소 신차에서 판매한 게 아니고 인터넷상으로만 이제 판매한 캐스퍼 차량인데요. 캐스퍼. 어? 뒤에 보면은 이제 항시 제가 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휠이, 휠이 크면은 옵션이 좋습니다. 휠이 왠지 좀 이 타이어를 꽉 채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옆에 보면은 스마트 키, 이 까만 게 스마트 키로 보입니다. 이게 수출가가 얼마가 나올지는 아직 제가 이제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도전한, 어, 캐스퍼 차종이다 보니까 뒤에 보면은 썬루프는 없지만 이 차량을 제가 다음 주 한 주 정도, 어, 운행을 하면서 이 유원지 시장에서 바이어한테 한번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이지가 않아요. 앞에 범퍼며 라이트며 이 전면 그릴 없네. 어, 차주분들 아니면 이 차를 운행하다가 이렇게 사고가 나면은, 어, 보험 처리를 하잖아요. 한마디로 전손 차량, 전손 차량을 제가 이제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데요. 어, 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사고가 나면은 다 폐차장으로 보내서 폐차를 하는 게 아니고 수출로 유입되는 차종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요번에 한번 캐스퍼도 제가 한번, 어, 낙찰을 받아봤습니다. 이 전면 쪽에 보면은 이, 어, 이거 프레임, 프레임까지 이 전면은 뭐, 이게 뭐라고 하지? 아무튼 큰 사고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전손 처리가 된 차량을 이제 제가 매입을 해 왔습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 진짜 제가 끌고 다닐 거예요. 제작연도를 보시면은 이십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죠. 느낌표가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옵션이 좋아 보여요. 아, 에어백이 터졌습니다. 에어백. 스마트키의 내비, 어, 상단 매립인데 아마 이게, 이게, 어, 싸제는, 싸제는 아니겠지? 어, 신, 그리고 열선, 통풍, 응? 그리고 터치예요. 응? 이렇게 누른다는 것 자체가, 아, 오토 방식이라서 옵션이 좋은 걸로 생각되고요. 이 새 차 같은 경우는 저희도 썬루프 스마트키 내비만 알지 거기에다 메모리 시트 정도? 그 이상으로 편리 기능을 제가 잘, 아, 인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키로수는 이십삼 년 모델인데 사천오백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굉장히 짧은 키로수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본 겁니다. 여차하면 제가 뭐 끌고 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캐스퍼는 어, 이 터보도 있어요. 터보. 터보가 장착이 돼 있으면 아무래도 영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연비가 조금 살짝 걱정이 되는데, 어, 참고로 이 차량은 터보는 아닙니다. 사고는 이 전면 쪽에만 발생이 돼서 이 측면하고 후면은 굳이 손을 댈 필요가 없습니다.
아, 저거 테이프도 안 뗐어.
어, 그러니까 중고차 수출 어, 캐스퍼 차량 도전!